이번에 페스티벌 무대에 맞게끔 많은 멤버 구성으로 좀 공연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음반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내용들을 라이브로 확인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저도 기대되고 아마 보시는 분들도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뮤지션들조차도 되게 궁금해하는 뮤지션들이 많은 어떤 무대가 될 것 같아서 많이 기대하고 있고, 원래 계속 궁금했던 밴드들 중에 이제 뱃커버라는 팀이 있었는데 기회가 된다면 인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뱃커버가 되게 기대가 되고, 그리고 이제 사카모토 신타로 선생님도 평소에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이번에 라이브를 꼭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토요일하고 일요일 동안 되게 재밌는 공연들이 많이 진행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재밌게 놀러 오십시오. 그러면은 저는 토요일 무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만나요.